얘네들을 얘도 복잡하고 얘도 복잡해서 한꺼번에 그리는 건 좀 힘들고 이건 여기다 그리고 이건 여기다 그려서 해볼게. 그럼 원래 제 주기가 2파인데 3으로 나누잖아. 주기가 120도 되는 거 맞아? 120도만 돼도 한 번 다 그릴 건데 최대가 얼마 은서?
4,
이게 앞에 그래프지? 얘는 이제 주기가 원래 360인데 2로 나눠서 182. 180만 돼도 한 번 다 그려야 되는데 코사인인데 이거라서 주기는 즉 최대는 3 되는 거고 코사인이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 번 그려주겠지. 그래서 맞아? 내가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이거라고 하게 되면 각각 그럼 얘는 이거고 얘는 이거고. 근데 A는 2분의 파이 즉 90도보다 작으래. 여기 몇 도겠어?
60,
62. 그럼 90도보다 작은데 x축하고 만나는 점은 이거겠지 그냥. 이해되면? 하고 얘네 지금 여기하고 여기인데 여기 180이니까 한가운데 여기 딱 몇 도?
90,
여기 한가운데 90이잖아. 응. 근데 B는 90하고 X축과 만난 점이긴 하는데 90보단 크래. B가 그러면 1번이야 2번이야?
2번,
2번
얘가 B가 되는 거라. 얘는 몇 도겠어?
120
120,
맞나? 아닌 것 같은데.
150,
얘랑 얘랑 한가운데 중점이네. 맞아? 어떤 게 둘이 더한 다음에 나누기 2지.
더하고 나누기
270 나누기 2, 135지. 이해되는데? 응. 원래 이거 우리 그리면 이제 칸 딱 4개 딱딱딱 맞춰서 하고 그랬을 때 이제 이 간격 다 똑같네. 뭐 평행이동 같은 건 안 했으니까. 이해된 거? 135라. 응. 그래서 그럼 여기 위에 임의의 점 P 그러면은 이 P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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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엄청 될 수 있는데 이 삼각형 넓이 최대값 구하세요 문제네. 그러면은 얘가 내가 헷갈려서 내가 따로 그렸지만 사실은 한 번에 같이 그릴 수 있고 그랬다 칠 때 삼각형 A, B, P는 A는 이 점이고 B는 아까 얼마야?
135,
B는 이쯤에 있다. 아, B는 좀 크구나. 이쯤에 있다 볼 수 있잖아. 맞아? 응? 그 다음에 이제 뭐냐? 삼각형 A, B, P니까 이렇게 되고 이제 P만 찾으면 얘가 P고 전 P만 찾으면 되잖아. 응. 넓이의 최대값 구하려니까 밑변은 어디로 보는 게 좋아?
A
A, B,
A, B를 밑변을 보고 P가 여기 있으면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줄 수도 있고 P가 여기 있으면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줄 수도 있잖아.
맞아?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P가 어디 있어야 돼? 그래.
4. 마이너스 4나 4?
둘 다 괜찮아. 여기 꼭대기에 있어야지. 이렇게 있어야 넓이가, 아이고, 최대가 되잖아. 이해되면?
네.
응. 그래서